특별 새벽기도회 첫날입니다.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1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2장 찬양하시고 우리 박종희 장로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송가 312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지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새 하루를 주시며 또 이 새벽 첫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새해를 시작하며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하여 믿음으로 더욱 믿음으로 산 방법도 깨달을 수 있는 시간 갖게 하심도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올 한해는 로고스교회 성도들이 모든 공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더 열심으로 참석하여 말씀과 은혜를 나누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함으로 좀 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며 새벽 미명에 기도하셨던 주님을 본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기도회를 주관하는 남성교회를 든든하게 세워주시고 교회의 기둥으로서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믿음의 믿음을, 힘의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에 저희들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그리고 공동 기도 제목마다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모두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세미한 음성으로 속삭여 주시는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누가복음 17장 5절에서 10절 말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도들이 주께 여짜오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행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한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먼저 특별 새벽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부터 5일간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을 합니다. 특히 이번 특별 새벽 기도를 생각하면서 준비하면서 주제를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는 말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특히 누가복음 27장을 이렇게 읽어보면서 사도들도 예수님께 믿음을 달라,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간청하는 모습을 보고, 아, 우리도 주님께 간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가운데 이렇게 특별 새벽기도 주제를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소서라고 잡았습니다. 주님께서요, 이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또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를 누구보다도 가장 가까이서 듣고 배운 이들이 바로 이 제자들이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많은 사역들 중에서 귀신을 내쫓고 병자들을 치유하는, 정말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그 죄에서 자유케 하며 또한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이 회복되는, 주 안에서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들을 그들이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은요, 그 믿음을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그들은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을 보시고요, 하나님 나라 백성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이 믿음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다름 아닌 믿음이라는 것이죠. 우리 옛날 찬양에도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오직 우리가 갈 수 있는 그 믿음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6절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라고 말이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요, 믿음이 있는 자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자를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 믿음의 상태를 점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한순간에 우리의 연약한 믿음으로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넘어질까요? 내 믿음이 미숙한 믿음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마치 내 믿음이 성숙하고 마치 내 믿음이 강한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게 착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가끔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믿음이 좋았다고 내일 우리의 믿음을 보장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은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으로 늘 조명을 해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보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하는 것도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늘 우리는 하나님의 것으로 조명을 하며 우리의 믿음을 바른 믿음으로, 올바른 믿음으로 설정하고 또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는 올바른 믿음을 가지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 대하여 가져야 할 중요한 태도, 바로 이것이 올바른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5절 말씀을 보니까요, 제자들이, 사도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말이죠. 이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의 대답에게 더 큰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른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 제자들은요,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이들이 생각하는 이 믿음은 어떤 양적인 개념, 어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으로만 그들은 이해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그들에게 있어서 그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는 그 말씀 속에서, 그 이야기 속에서 근본적인 변화를, 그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 신앙의 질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바른 믿음을 소유하기만 한다면 비록 그것이 겨자씨만한 믿음일지라도 놀라운 역사를 이룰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겨자씨 하나를 가지고 놀라운 역사를 이룬다? 무슨 말일까요? 그 겨자씨 안에는요, 정말 작디 작은 그 겨자씨 안에는요, 생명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질적으로 생명력 있는 믿음을 소유할 때 놀라운 역사, 기적과도 같은 역사를 경험할 것이다 말씀하는 것이죠. 하지만 제자들은요, 그 믿음을 그런 질적인 변화, 생명력이 있는 참된 믿음이 아닌 양적인 믿음에 대해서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믿음을 더해달라, 더해달라, 더해달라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요, 우리의 믿음을 더해주는 것은요, 누구에게나, 누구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의해서도 가감될 수 없는 성질의 것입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 하나님을 향한 나의 관계에서 그 믿음이 판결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고, 내가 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고, 내가 더 하나님을 신뢰해야만이 우리의 믿음이 더욱 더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양적으로 판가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나의 믿음은 70점이고 어제 나의 믿음은 100점이었는데 오늘은 70점, 이렇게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에스겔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스겔 14장 14절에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온전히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요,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본문에 나오는 이 제자들처럼 실수를 하거나 또 잘못된 하나님께 잘못된 것들을 요청할 때가 있습니다. 말씀을 많이 보고 오랜 기도 생활을 하면 우리의 믿음이 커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구제를 많이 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헌신을 많이 하면 급격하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는 것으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의 이런 믿음에 관한 관점은요, 역시 우리 또한 믿음을 수량, 물량, 수치 이런 것으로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돈으로 성령의 능력을 살려고 시도한 마술사 시몬, 그와도 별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하나님의 나라를 먹는 것과 마시는 것으로 생각한 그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더해달라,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소서라고 간청하는 것은요, 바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믿음, 또 그 안에 생명력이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더해달라고 하나님께, 주님께 간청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바른 믿음인 것이죠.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왔다 갔다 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좋을 때 열심히 믿음 생활하고 내 상황이 어려울 때는 좀 등한시하는 그런 믿음이 아닌 것이죠. 또한 반대로 내 삶이 어려우니까 더 열심히 하고 내 삶이 느긋하니까 내가 등한시하는 그런 모습 또한 또 아닙니다. 작은 믿음일지라도 그 믿음이 바르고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요, 올바른 믿음을 소유하라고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 믿음이 내 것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수치로 양으로 그 믿음을 우리는 판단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판단할 때도 남의 믿음을 판단해서도 안 되고 그것을 또 수치로도 나타내서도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의 길로 바르게 나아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오늘도 주의 뜻 따라서 순종하며 내게 주신 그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면 그것으로 우리는 믿음을, 참된 믿음, 바른 믿음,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올바른 믿음은요, 어떤 모습이 나타나냐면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충성을 낳는다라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연유에서요, 올바른 믿음을 가지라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면서 곧바로 이야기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7절에서 10절까지 이 무익한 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충성할 것을 당부하고 계십니다. 성도의 하나님께 대한 충성은 자신의 종됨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출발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으실 거예요. 여기 앉아 계시는 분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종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종은요, 주인에게 전적으로 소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시키는 것은 무조건 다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그 주인에게 임무를 부여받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종의 충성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는 주인의 명령에 따라서요, 하루 종일 힘든 노역을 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옵니다. 그리고 쉬나요? 안 쉽니다. 집에 돌아와 주인을 위해 식사를 준비하며 그가 식사를 마칠 때까지 수종을 들어야 한다라고 7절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순종과 섬김 후에도 그는 칭찬을 듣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종이 마땅히 해야 할 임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자들도 명령을 받은 일을 다 행한 후에 무익한 종으로 겸손히 자신을 낮추어야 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참된 믿음을 소유한 자로서 제자들이 갖춰야 할 신앙과 삶의 자세였습니다.
제자들이 생명력 있는 참된 믿음을 가지고 능력을 행하며 모든 가르침을 지켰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자랑하고 내세울 것이 전혀 없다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제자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또 우리 삶의 모습 속에서 내가 한 것에 의해서 인정받고 그것에 대해서 나타내기를 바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속에서 보여지는 것은요, 우리가 정말 믿음의 소유자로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섬기고 봉사하는 그 모든 가운데에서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마땅히 해야 할 일에 충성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신앙의 모습, 삶의 모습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바른 믿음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은요, 마땅히 행해야 할 일들을 행하는 것, 그것만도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앙과 삶에서 생명력이 넘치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게 되며 하나님만 자랑할 수 있게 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지 말라고 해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이 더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께 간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라는 이 간구를 할 때 단순히 우리의 수치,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처럼 정말로 생명력 있는 그 믿음을 달라고, 올바른 믿음을 달라고, 참된 믿음이 더해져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그 일들을 감당하고, 비록 그것이 하나님 사람들의 보기에는 무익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무익할지라도 묵묵히 감당함으로 나아가서 정말 맡겨진 그 사명 감당함으로 주님께 마지막 그때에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가 잘하였구나 라고 칭찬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살아가며 또 주 안에서 거하고자 합니다. 그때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느껴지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우리의 믿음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오늘 제자들이 주님께 부탁한 것처럼 요구한 것처럼 믿음이 더해지는, 하지만 그 믿음이 단순히 눈에 보이는 믿음이 아니라 올바른 믿음, 생명력 있는 믿음, 그리고 순종하며 충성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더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그 의를 이뤄가는 하나님의 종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믿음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더 믿음으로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성령으로 더하여 주시옵시고 또 그 말씀 가운데 또 주님께 기도와 간구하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죽어있는 믿음 되지 않게 하시고 늘 살아있는 믿음, 깨어있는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 맡겨드릴 때 온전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오늘도 살아가며 기쁨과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의 믿음이 더해지는, 그냥 믿음이 아닌 올바른 믿음, 영향력 있는, 그리고 생명력 있는 그 믿음이 또 함께 기도하시고요. 또 특별 새벽기도 공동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그것을 보시면서 기억하시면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 필요한 모든 것을 위해서 이 시간 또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시고 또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합니다.